아유, 사이즈가 경험 많이 없으신 분들은 가지줄 하지 마시고 직결하세요. 직결. 갑오징어의 그 특유의 입질감이 여러 가지 있거든요. 그런 입질 파악이 정확하다, 그 다음에 가지줄 채비를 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 지금 시간이 01시 10분 남당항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한숨 자고 4시에 일어나서 승선할 거고요. 이따가 다시 키겠습니다. 지금 4시 20분에 배 승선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하예파파입니다. 오늘 10월 12일 남당항에서 남당피싱 워너비 못하고 출조했습니다. 오늘 갑오징어 출조고요. 날씨가 참 좋습니다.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2시간 정도 달려왔어요. 2시간 정도 달려와서 지금 처음 담갔습니다.
1 hour later.
히트! 첫수인가? <laughs> 아, 사이즈 괜찮습니다.
오징어 잡기 진짜 힘드네요.
<laughs>
이제 첫수 나왔네 이제.
배에서 첫수 이제 나왔습니다. <laughs> 자, 오늘 날씨도 좋고 참 좋은데, 자, 이렇게 멀리까지 나와서 보셨죠? 새우액이 괜찮아요. 진짜 한 마리도 아무도 못 잡고 있는 상황에서 한 마리 꺼냈습니다. 어필력이 괜찮은 거예요.
큰일 났네. 다 안 나온다. 저 청도 밑에까지 내려가면은 다 꽝이래 지금. 큰일 났네.
<laughs> 큰일 났네 그냥.
일단은 부지런히 한번 찾아볼게요. 어딘가에 숨어 있겠지 뭐.
어따 수심. 야, 수심 살벌하네. 나이스 히트. 아이, 사이즈는 안 큰데. 이 새끼야, 이 새끼. 종같네. 예. 역시 핑크.
크게 세 마리 나왔어요 방금.
오늘은 이 한 마리 한 마리가 아주 귀합니다. 오징어가 엄청 안 나와요. 한 포인트에서 한 마리씩만 잡자.
뭔 개!
성공한 거다 그럼 오늘. 여기 뭐야? 이게 뭐지? 우와, 야, 입 다 찢어졌다. 너 어떡하냐? 어쩐지.
핑크 역시 핑크 먹네. 아, 사이즈 좋다. 핑크 핑크. 에이구. Nice. 핑크 핑크. 아이고 뭐야. 야 이씨, 엄청 묵직했는데 왜 그러지? 깊어서 그러나? 수심이 깊어서.
안 나오는 거 계속 흔들지 말고 빨리빨리 바꿔서 하세요. 나오는 애기가 분명히 있어요.
역시 새우 에기는 괜찮습니다. 있으면 잘 물어줘요. 이거 보세요. 있으면 물어줘. 있으면 잘 물어줍니다. 아주. 아, 사이즈 괜찮습니다. 이건 사이즈 괜찮죠? 아이고, 간만에 찰박이 나왔네. 찰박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따, 사이즈 좋다. 나는 작다.
야, 내가 쏘가리는 좀 치거든요. 이거는 <laughs> 너무 힘드네.
근데 어차피 쏘가리 치시는 분들 어차피 바닥 싸움이니까, 이것도 어차피 바닥 싸움이니까 잘 하시는데.
네.
아이, 낚시는 쏘가리죠. 아씨, 아유, 간만에 왔네. 아유, 힘들다 힘들어. 맛있게 먹어주겠어. 회쳐 먹고 찜해 먹고 데쳐 먹고. 그렇지. 야, 씨. 오케이. 쭈꾸미 같다. 맞지, 쭈꾸미? 아이씨, 사이즈 괜찮다. 한 마리 한 마리가 너무 귀하니까 엄청 집중하게 되네요.
나이스. 아이고, 애기네. 넌 먹을 거야 그래도. 아유, 사이즈가. 경험 많이 없으신 분들은 가지줄 하지 마시고 직결하세요. 직결. 직결을 해 보면서 입질파악, 갑오징어의 그 특유의 입질감이 여러 가지 있거든요. 둥 때리는 입질도 있고, 그냥 매달려 있어서 무게감, 힘세로 잡는 그런 입질감도 있고, 또 가벼워지는 입질감도 있고, 탈탈탈 터는 입질감도 있고, 여러 가지 입질감이 있는데, 그거를 처음부터 가지줄로 익히려고 하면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더군다나 그 뻘밭 같은 데서는 그나마 괜찮은데, 이게 낚시를 계속 뻘밭에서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모래 지형에서 만약에 하게 되면 바닥 부딪히는 느낌이랑 비슷해요. 비슷하기 때문에 헛챔질이 엄청 많아지고 파악이 제대로 안 됩니다. 이게 입질인지 아닌지. 근데 이 직결은 살짝살짝, 저는 그래요. 저는 그렇게 하거든요. 저는 진짜 제 느낌상 지면에서 1에서 2cm 정도만 들었다 놨다, 그걸 반복적으로 해요. 반복적으로 하고, 어쩔 때는 좀 변칙적으로 빨리 할 때도 있고 늦게 할 때도 있고 기다려 줬다가 할 때도 있고, 그렇게 하다 보면 그 갑오징어 특유의 입질감이 여러 가지 있다고 했잖아요. 그 입질감 중에 하나가 느껴집니다. 그러면 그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그렇게 하다 보면 이런 입질도 있고 저런 입질도 있고 여러 가지 입질로 잡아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그런 입질 파악이 정확하다, 그 다음에 가지줄 채비를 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제가 낚시를 하면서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아, 갑오징어다, 아니면 쭈꾸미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게 입질부터 야, 얘는 무슨 종이다, 이런 것들이 느낌이 옵니다. 뭐 100% 다 맞추지는 않지만 그래도 90% 이상은 느낀 게 맞아요. 그 정도로 좀 직결로 이제 숙달이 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가지줄을 하는 게 훨씬 유리하고 훨씬 쉽습니다. 그리고 뭐 가지줄이 좋냐 직결이 좋냐 하는데 그거는 상황마다 틀린 거고, 직결로도 충분히 많이 잡을 수 있고, 어쩔 때는 뭐 가지줄이 더 훨씬 더 좋을 때도 있고 그런 거예요. 뭐 단정 짓고 직결이 최고다, 가지줄이 최고다 이런 말은 맞지 않는 말이고, 자기만의 그 방식으로 자기한테 맞는 거를 찾으면 되거든요.
이게 가장 쉬워요. 이렇게 들었다 놨다 1에서 2cm, 1에서 2cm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면 그냥 입질 파악도 되고 액션도 저절로 되고 이게 가장 쉽습니다. 경험 많이 없으신 분들이 하기에도 제일 쉽고 그냥 누구나 처음부터 한번 가르쳐주면 그냥 할 수 있는 그런 행동이에요. 이걸로 그냥 하시다 보면 여러 가지 입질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중요한 건 에기 선택이겠죠. 아까 선장님도 말씀하셨지만 갑오징어에서 에기를 탑니다. 분명히. 쭈꾸미도 마찬가지예요. 쭈꾸미도 분명히 그날 잘 먹는 색상이 있고 어필이 잘 되는 그런 색상이 있습니다. 저는 주위를 엄청 많이 보는 스타일이에요. 무슨 에기로 잡나, 무슨 색깔로 잡나 이런 거를 많이 보거든요. 어차피 저는 올해는 뭐 따라 쓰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떤 사람이 무슨 에기로 잡나 이런 것들을 좀 눈으로 많이 봐 놓으면 그것도 데이터가 되잖아요. 가지줄 같은 경우는 끊어치는 챔질은 안 맞아요. 가지줄이 있기 때문에 가지줄만큼의 더 부하를 줘야 얘가 제대로 갑오징어에 박힙니다. 그래서 위로 쭉 끌어올리는 챔질이 제일 이상적이고 저희 빠지지 않아요. 챔질도 상황에 따라 다르게 해야 되고 가지줄이냐 직결이냐에 따라서 그 상황에 맞게 운용하는 방법도 틀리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끝났네요. 아, 오늘은 진짜 다른 타선단도 마찬가지고 조황이 진짜 괜찮습니다. 아, 오늘 남당항에서 또 출조했는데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조황이 타선단도 마찬가지고 조황이 굉장히 안 좋은 상태예요. 어제까지 이제 비바람이 많이 불어서 물이 뒤집혀서 지금도 물을 보시면 흙물이거든요. 네, 흙물이라 얘네들이 좀 숨어 있는 것 같고, 이게 한 2, 3일 정도 지나면은 안정화가 되면 그땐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저 또 15일날 또 출조 있거든요. 그때 다시 한번 해보고, 오늘 영상도 어쨌든 나왔으니까 한번 재밌게 만들어서 올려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